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저 사실은 작년 십일월 마지막 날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고 여러 가지 이슈가 있기는 했지만 그래도 아기가 아주 잘 자리 잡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는 사실 작년 팔월에 한번 임신을 했다가 유산이 됐었고 이제 마지막 가기 전에 이렇게 아기가 찾아왔는데 사실 유산을 해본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선뜻 주변에 알리거나 마냥 기뻐하지를 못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떨리고 마음 졸이고 했던 시간들이 있기는 했지만 그래도 음, 심장이 잘 뛰고 있는 걸 보고 나니까 또 뭉클했어요.
네. 하나 내가 봤을 땐 깜빡깜빡 거리더라. 그땐 보이지.
아, 나도 봤다.
어.
그건 나.
다음 주, 이, 이 선생님 좀, 좀 천천히 천천히 해주네. 확인서도 좀 늦게 끊어주고.
음.
확실하게 되어 있네.
먹읍시다.
일 년에 두 번 임신 확인서를 받아서 보건소를 가게 되는 일이 생길 줄이야.
음, 트리도 사왔네, 아예. <laughs> 집에 트리가 없으니까. 케이크. 맛있겠다, 케이크. 먹을 수 있을까? 안 어울리는 조합이다.
어떤 거?
서브웨이에 케이크에.
오이, 오이 다 뺐다.
어, 그, 역시 센스.
응.
크리스마스 케이크. 그래 또. 음. 이거 빌었어?
음.
빨리 빌어.
네.
하나, 둘, 셋.
둘.
근데? 아니?
네. 생과일이야. 오! 오. 아!
진짜.
됐다.
Thank you.
오늘은 제대로 처음 심장 소리를 들으러 왔고요. 제가 많이 불안해해서 삼이새가 많이 웃겨줬어요. 처음으로 듣는 우리 아가 심장 소리. 눈물이 안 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눈물 한 방울 정도는 흐르더라고요. 삼이새도 같이 울었습니다. 저번 유산이 저에게 많이 힘들었던 시간이라서 이 시간이 무엇보다 소중했답니다.
하나씩만 먹어볼게. 짜자잔.
응, 저기 어, 그네.
임산부 모양이야.
올라도 있어. 음.
오, 로션 있잖아, 바디 로션.
아,
아니, 여기가 오일 좀 쓰는 그 그러니까 그 들어가는 게 어.
아, 뭐 워터가 들어갔겠지.
근데 향수도 워터 베이스긴 한데 향수는 그거 왜냐면 향 나는 걸 잘 못 쓰니까 향수도 다 못 그런 게 안 좋다 그래서 안 쓰게 되더라고, 향수.
맞아. 향수 너무 싫어. 아, 근데 진짜 실제로 향수를 쓰면 난임이 많대.
어, 그래서 향수 쓰지 말라고.
하고 하더라. 몰라. 아, 뭐 그런, 그런 약간 영상을 봤어.
입덧 입덧 지나면 나중에 써. 이것도 향이 나니까 거북할 수도 있어서.
아, 이거. 이거 진짜 향 진짜 오래 가던데.
그러니까 로션은, 어, 로션 많이 쓰니까.
잔향도 좋고. 아, 사우나 갔다가 딱 바디로션 바르면 기분 딱 끝인데.
코코랑 같이 우리 첫 가족 사진 찍었어요. 오랜만에 강남까지 걸었다가 집에 오자마자 기절했습니다. 너무 힘들더라고요. 요즘은 이렇게 찍는다고 알려주는 사미새. 은근히 이런 거 잘 알아. 오리랑 첫 가족 사진 남겨서 뿌듯해요. 우리 오리 구 주차 들어가는 초음파. 이제 진짜 젤리공 같아요. 팔이랑 다리가 예쁘게 뿅 나왔어요. 심장 소리가 우렁차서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우리 애기 너무 잘 크네. 너무 귀여워서 계속 보기만 했어요. 삼 주 뒤에 오라고 하셨는데 설전에 보고 가고 싶어서 그 전에 가서 보고 오려고요. 벌써 구 주차가 넘어가고 있는 우리 오리. 아직도 우리에게 와준 게 신기하기는 하지만 우리에게만큼은 좋은 엄마 아빠가 되려고 삼이세도 저도 노력하고 있어요. 전 입덧을 열심히 이겨내고 있고요. 삼이세는 그런 저를 잘 챙겨주고 있답니다. 오랜만에 올리는 영상이었는데 좋은 소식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다들 이십오 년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행복하세요.